배터리를 빼봅시다. 아이고. 가자. 알이홍에게 생명을 다시 줘야 되니까 어이, 쉽지가 않지. 생명을 주는 것 자체가 혼자 촬영하는 것도 너무 빡세고, 하지만 이거를 함께 하기 위해서 뭐라고 하셨다고요? 이 조그만 게 알이홍을 움직이게 한다는. 방향이 이쪽이 맞았나? 자, 그러면 여기 연결하고 시동을 한번 다시 같이 걸어보죠. 큰일 날 뻔. 그래서 다시 제 동영상을 보고 배터리를 돌리는 중. 요렇게죠. 요렇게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먼저 연결을 하겠습니다. 자, 나사는 채웠고, 다시 제자리로 넣어봐야겠죠. 맞냐? 뺄 때는 어떻게 뺐는데 들어가지가 않아. 이것도 한번 빼고 다시, 아니 넣고 다시 볼게요. 자, 배터리를 넣었고 의자도 일단은 뒤에서 앞으로 놔두고 얘네도 살짝 뒤로 잠깐 시동을 한번 먼저 걸어 봅시다. 어? 아, 오케이. 저거를 줬으니까. 어? 뭐야? 방전되나?
뭐지? 빼놔도 방전되는 거야? 당황? 뭐지?
너네 그러면 안 됐어. 꼭 그렇게 구독 안 하고 가야만 속이 후련했냐? 18cm더라.
원래 배터리 연결하면 전원이 들어와야 되는 거 아닌가? 키를 누르고 있어야 되나? 오, 됐다. 오, 키를 한번 전원을 켜줘야 되네. 오케이. 오, 신난다. 잠깐만. 아, 여기였나? 오케이. 불 들어왔어. 와, 와, 순간 놀랐네. 와, 씨. 그러네. 배터리 봉인했다가 다시 연결하면은 키를 꾹 눌러가지고 연결을 해줘야 제가 반응을 하네요. 이것도 여기도 넣어주고. 일단은 헬멧하고 복장을 안 입었으니까 여기 안에서만 살짝 돌아볼게요. 오호! 어이씨. 알이홍 깨어나다. 여기 안에서만 한번 돌아볼게요. 아, 너무 신나는데? 한 바퀴만 더.
좋아. 재밌어. 알이홍. 다시 깨어났다.